아, 숫자 맞추기.
네.
자, 시작해 볼게요. 뭐죠? 이거. 이거 뭐예요?
아니. 이,
이. 맞았어요. 그럼 이거.
삼,
오, 딩동딩동. 그러면
사,
오, 그럼 이건?
일,
오, 그러면 좀 어려운데?
구, 십, 일,
이거 뭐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이게 뭐야?
오.
오, 맞았어요. 이거는?
어떻게 꺼내야 돼요?
여기.
육인 것 같은데?
맞아, 육. 그러면 육이잖아, 시온아. 봐봐, 육. 육을 거꾸로 하면 뭐죠?
구,
구. 그러면 이거는?
칠,
칠. 그러면 이거는?
팔,
팔. 맞아요. 그럼 이거는?
영,
오, 영인데? 기다려봐. 영에다가 일을 더하면 몇이 되지요?
십.
딩동딩동!